안녕하세요. 잘 사는 쌤 이영권입니다. 이영권의 공개세미나 이번 주도 아주 훌륭한 분을 모셨습니다. 홍아리엘님이란 분이신데요. 이분의 경력은 아주 아주 화려합니다. 한국에서 나레이터 모델, 화장품 회사에서 지부장, 그리고 이미지 메이킹 회사의 대표를 역임하시기도 하셨고요. 지금은 현재 미국으로 넘어가셔서 글로벌 복음방송 PD 겸 아나운서이시기도 하시고요. 예, 미국 군 복무를 무려 8년이나 하신 온라인 전도사이시기도 하십니다. 물론 책도 내셨고요. 여러 가지 강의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번 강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 사람 성공했네. 저만 하면 성공한 사람이지. 이런 이야기 어떨때 어떤 기준으로 하시나요? 이런 이야기 듣고 사시나요? 성공뒤에 숨은 땡땡땡땡 스토리. 그 땡땡땡 스토리를 맞춰주시면 푸짐한 상품을 주신다고 합니다. 이번 주 화요일 8시에 줌에서 뵙겠습니다. 인생 약방, 인생의 약 세가지, 성공을 위한 내가 버린 세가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다릴게요.